채연씨, 우리가 저번에 뿌리펌 했었죠, 그죠?
네.
머리 한 지가 지금 몇 개월 됐죠?
네?
몇 개월 됐죠?
한 3, 4개월 된 것 같아요.
3, 4개월, 맞아. 지금 해보고 싶은 염색이 어떤 컬러예요?
약간 브라운 톤인데 너무 어둡지도 않고 <laughs> 너무 밝진 않는 딱 붉은기 없는 브라운으로 하고 싶어요.
붉은기. 지금 기존에 했던 이 색깔의 명도는 마음에 들었어요? 근데 우리가 명도, 밝기.
이 제일 아래 색깔은 좀 밝은 것 같아요.
아, 이 색은 좀 부담스러워요.
네. 얼굴이 노래 보여가지고
채원 씨가 웜 톤이에요? 쿨 톤이에요?
그건 잘 모르겠어요.
몰라요?
네.
지금 머리가 8레벨로 보여요. 8레벨. 8, 9 사이?
음, 아,
그래서 우리가 무슨 뭔지 한번 볼게요.
네, 애들
여름 뭘 까매 보일 거고, 봄. 어울리잖아요.
음,
독감은 아니시고?
가을 어두워 보이죠? 겨울 어두워 보이죠?
했었구나.
봄.
독감 보면은
음.
가을 어둡네. 겨울 어둡네.
그거 맞으면 바로 열 떨어지고 좋아지니까.
여름 확실히 봄.
그러니까 차라리 독감
파스텔로 밝게 하라는 뜻인데요?
알고 약 먹으면 금방
밝게 하라는데요? 아니다. 호유에서 <laughs> 베이지 8레벨 협찬을 받았어요. 지금 우리 모델분은 좀 있으면 아나운서 시험을 봐야 돼서 원래 요새 유행하는 외국 아기 머리색으로 추천을 했는데 오늘 상황상 좀 그렇게 컬러를 올릴 수가 없다 그래서 제가 오늘 그냥 베이지 컬러 무난하게 봄 웜 이미지시거든요. 그래서 8레벨보다 사실 좀 더 밝아도 되지만 보수적인 그냥 레벨로 중간 명도로 그렇게 염색 진행하겠습니다.
네.
한번 입으세요. 거나 할 때 지금 머리 샴푸 어떤 타입 쓰세요?
타입이 있어요?
볼륨 샴푸가 있어요.
아, 그런 거 아닌 것 같아요. 그냥 기본.
일단 1번은 볼륨 샴푸를 쓰셔서 머리가 조금 달라붙지 않는 컨디션을 만드셔야 돼요. 샴푸 되게 중요해요.
아,
그걸 쓰시면 확실히 머리가 덜 달라붙고 좀 볼륨감이 생기고요. 두 번째는 연예인들 할 때 우리가 많이 쓰는 제품인데 시세이도에서 무슨 왁스인가? 이름이 뭐냐 근데?
아, 쉐이크 왁스.
쉐이크 왁스라고, 쉐이크 웍스 왁스 뭐 이런 이름이에요.
아,
시세이도 건데 약간 미스트 같이 이렇게 뿌연 물이거든요.
네. 뿌리는, 네.
근데 그 안에 가루 같은 게 들어있어요.
아,
그러니까 물 뿌리는 스프레이 타입인 건데, 근데 스프레이는 딱딱해지고 이런 느낌인데 얘는 그냥 약간 뻑뻑하게 만드는 거예요.
네. 아,
매트하게 머리를. 근데 또 손가락이 안 지나가지 않고 막 이렇게 막 그런 정도는 아니고, 그냥 머리가 좀 약간 유분기가 없고 되게 뽀송뽀송함보다 더 매트.
음,
그러니까 약간 머리가 너무 부드럽고 얇은 분들은 막 들러붙잖아요.
네.
이거는 이걸 뿌리고 드라이로 말리면 공기감이 많이 생겨요.
아,
그리고 나서 롤 드라이 같은 걸로 띄우면 되게 많이 떠요. 그렇게 연예인들 스타일링 그걸로 많이 해요. 그걸로 미리 prep으로 먼저 밑작업 해놓고 이제 드라이를 하거나 고데기를 하거나 뭐 아이롱으로 해서 스타일링을 하는 거예요.
음,
그리고 나서 스프레이로 고정하고 왁스 조금 바르고 이런 식으로.
아,
온도를 조금 올리고 8분만 보자. 아니, 현대무용 아저씨 이런 비비드한 컬러도 엄청 좋아하실 만도 한데 지금 하는 분야가 지금 보수적인 쪽이라서.
하고 싶은데 할
근데 어쨌든 이 색은 뭐 여자들 다 좋아하는 색이에요. 되게 이 브랜드에서 인기 있는 컬러래요.
아, 그래요.
그 친구 이쁘겠다. 한번 보여. 붉은기 없다. 근데 우리가 좋아하는 베이지는 진짜 붉은기가 한번 끌어올리고 하니까 더 없는데 원래는. 우리 유정 씨는 말하는 거 어투가 어떻게 느껴져요?
음,
그러니까 좀 애교가 있는 것 같아요? 아니면 좀 logical한 것 같아요?
많이 안 들어봐서 잘 모르겠어요.
안 들어도 모르겠어요?
네, 많이 안.
아니, 좀 전에 차가우세요? <laughs> 이러는데 이 목소리가 더 차갑다 약간 <laughs> 그 느낌이어가지고 보통 이제 막 서비스하는 친구들이 차가우세요?
아니,
막 차가우세요?
이러지 않았어?
막 이런 느낌인데 차가우세요?
아니, 아니요. 조금 차가우세요. 이랬어요.
내가 항상 누누이 웃으면서 얘기하자, 소울톤으로 하자, 뭐 맨날 이러고 있어. 확실히 뿌리지 뿌려주고 하니까 뭔가 하니까 윤기도 난다. 뿌리를 아무리 띄워도 이게 오래 안 가요, 어차피. 그래서 다이렉트를 찝는데 이 노하우는 약간 이렇게 사선으로 해가지고 꼬리 위주로. 다이렉트로 평행되게 찝는 사람들도 있는데 두상이 둥그니까 조금 자연스럽게 하자면 유튜브에 나갈 수 있게 볼륨 띄우는 집게 찝는 법, 뿌리 볼륨 찝는 법. 이 기계 이름이 나야가라. 나야가라라고 써있어. 나야가라 폭포인가 봐. 옛날에 나야가라 펌이라고 그래서 이걸로 이렇게 나오는 펌도 있었거든요.
아,
이렇게 찝는 게 두상을 둥근 거를 보완해서 했기 때문에 더 드러나질 않아가지고. 저 머리 되게 마음에 드나 보네. 같이 약간 대리만족을 느낀 파트가 있어가지고.
아, 네.
아무래도 보는 사람들은 근데 이제 표정이 얘네가 좀 안 좋잖아. 그러면 내가 이제 가이드를 잘 못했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 그 멘트를 봐.
아,
앞머리를 좀 조금 어중간한 것 같아. 조금 잘라야 될 것 같긴 하네. 응. 하고 검사보실게.
瞳の奥重なるeyes 今宵二 人を照 らすmoon Love dreaming これじゃま るでgolden The always work high 夢見た気分待ってるだけじゃ何も始まんない I am precious 自分の声で時計の針が二人まで tick tock 魔法のようにLove and booming 気づけば抜け出せないよI got to go yeah Don't let go what you you're my crush 弾けるほど We can't stop
뭔가 어두운 색은 다음에 컬러 조금 받은 느낌이 있다. 그쵸. 살짝 너무 안 올라가는 거 안 하고 올라가는 거. 여기도 보면 몇 번을 깔끔해. 그지? 은행이지. 조금 잘라야 되나? 이만큼만 5cm만? 내가 봤을 때 3mm 정도 더 많이 잘랐어. 너무 얼굴이 정육식형이어가지고
Crush 高鳴るほど We can't stop
아무래도 뽑아도 해야 되는 이게 너무 공기가 안 좋아. 그래서 이 관계 이렇게 잘 안 하게 되는 거야.
夢の中をりて Shooting star 超えれるほど Crush on you 君となら気持ち答えはまだ baby Love is danger 慎重になるほどに Piece of me my pleasure Honey like roses 舞うように誘う You let 想い Like a butterfly 溶けてく moonlight.
낮게 하는 거를 인정.